네, 또 만났지요?
<laughs> 또 만났어요.
그러면 물에 알맞은 번호를 세영 써 넣으세요.
써. 자, 답을 쓸 때 여기에서 번호를 쓰라고 했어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여기가 이제 답 쓰는 부분이면 여기 번호들을 보고 알맞은 것을 쓰는 건데, 첫 번째 같이 보면 동그라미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
번. 네. 네. 네.
봤더니 동그라미 모양은 1번에 있고요. 쭉 6번에 있죠.
그리고 여기, 네.
그래서 1번 쓰고 6번 쓴 거예요.
네, 그거 너무 쉬워요.
1번 해보세요.
알겠어요. 동그라미는 모양이 모두 찾아보세요.
방금 했어요. 이거 하면 돼요.
네. 노란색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
네.
뭐가 노래요?
몇 번 몇 번입니다. 연우가 바로 앉아서 써주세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여섯은 맞아요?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요, 답을 쓸 때도 앞에 있는 걸 먼저 쓰고 뒤에 있는 걸 쓰면 빼먹지 않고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뒤에서 앞으로 가지 말고 이왕이면 앞에서부터 찬찬
저도 알아요. 그렇게 하려고.
찬찬히 보고 써주세요.
근데 6개랑 6개.
네. 그러면 6번은 동그라미 모양도 있고 노란색 색깔의 속성을 갖고 있는 모양이네요. 자, 그러면 2번.
네. 초록색 세모 모양은 모두 찾아보세요.
초록색이면서 세모 모양입니다.
그러면 뭐가 초록색이에요?
질문하지 말고 풀어주세요.
알겠어요.
다 보이잖아요.
네.
3번입니다.
3번입니다. 작은 네모 모양을 모두 찾아보세요.
네, 모두 찾아보세요.
아, 그러면 7, 5, 4,
자, 근데 잠깐만요.
네?
7, 7번, 5번, 4번인데요. 자, 속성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네모 모양을 연우는 찾은 것 같고요.
네.
작은 네모 모양이라고 크기도 나왔어요. 그러면 4번, 5번, 7번 중에 조금 더 빼야 될 게 있겠죠?
아, 4번, 7.
이렇게 말할 땐 4번, 7번으로 얘기해 주세요.
네, 4번, 7번.
네. 자, 4번입니다.
작은 분홍색 동그라미 모양을 찾아보세요.
네, 얘도 보세요. 분홍색이긴 분홍색인데
네. 작아요.
작아요.
1번.
맞습니다.
작은 5번, 5번.
5번.
작은 초록색 네모 모양을 찾아보세요.
네. 그럼 얘도 뭐죠? 한번 지금 방금 엄마가 위에서 했던 것처럼 작은 거 따로 초록색 따로 이렇게 체크해 줄 수 있어요?
작은. 네.
작은,
작은 초록.
그 다음에 초록. 또 있어, 또 있어.
응?
근데 또 하나 특징 있는 게 뭐지? 작은 초록 또 뭐 하나.
네모!
네모도 체크해야겠다.
초록 네모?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작은 분홍 동그라미 체크를 안 했다. 작은 초록 네모. 오케이.
와우. 그러면 여기.
네. 먼저 초록색을 찾아보고요.
네.
그 다음에
초록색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있죠?
근데 여기서
그러면 작은 거.
작은 것도
네모가 작은 거. 그럼 여기지.
맞아요. 4번입니다.